사랑하는 여러분, 아, 좋은 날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된 날을 허락하셨으니 바로 오늘입니다. 우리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영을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고마우신 하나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시시때때로 돌보시는 은혜를 체험케 하여 주신 것 고맙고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거하는 곳에서 예수님의 향기를 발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그곳에서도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또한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먼저 믿는 믿음의 믿음의 고백 위에 하나님 나라 지경이 더 넓혀지게 하시고 하나님 복음이 선포되는 곳곳에서 하나님 복음이 더욱더 확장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크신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이 나라 민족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나라 민족을 하나님의 장중에 붙잡아 주셔서 우리나라를 통해서 세계 곳곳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많은 선교사들을 파송하며 도울 수 있는 복된 나라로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동행교회도 세워주시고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행하고자 하시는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이곳에 임하게 도와주시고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 신령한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거룩함을 닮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복음을 전하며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을 품고 기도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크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눌린 자가 자유함 받게 하시고 병든 자가 치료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선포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게 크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 크신 은혜를 더하고 성령으로 붙잡아 주시고 모두가 은혜 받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찬양할게요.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아시고 마음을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힘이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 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내 영혼이 소리여 주 만드시 걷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저승 바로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오늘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십육 장 십일 절 되겠습니다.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아멘. 사무엘은요, 그 위대한 어, 선지자, 어, 이스라엘을 에벤에셀 전투에서 승리하게 하고 어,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웠던 그 놀라운 레전드 <laughs> 전설적인 인물 사무엘이요, 이새와 그 아들들을 식사 자리와 예배 자리에 초청했습니다. 나와 함께 예배 드리고요. 예배가 끝난 후 우리 함께 식사합시다. 그렇게 사무엘의 초청을 받은 건 가문의 영광 되겠습니다. 정말 우와, 그 위대한 사무엘이 나를 식사 자리에 초대했다고 이새는 뛸 듯이 기뻤을 거고요. 그러므로 자기 아들들을 불러 모았을 겁니다. 얘들아, 너희들 그 전설의 인물 사무엘을 알지? 그분이 우리 가족을 예배와 식사 자리에 초대했다. 아마도 이 이새의 아들들은 만세 하면서 우와, 어떻게 이렇게 행운이 주어졌을까? 너무 기뻐했을 겁니다. 그때에 이새가 얘기했죠. 예, 사무엘이 우리를 불렀으니 우리 예배 준비를 해야지. 예배 준비라고 하는 걸 다른 말로 구약의 언어로는요, 성결케 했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성결케 했다라고 하는 건 세 가지로 생각할 수 있어요. 목욕을 하고 옷을 갈아입고 모든 부정한 것으로부터 자기를 깨끗하게, 혹은 부정을 입었으면 정결하게 하는 일체의 일들을 성결하게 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사무엘이 초청했으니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하니 너희들은 가서 뭐하라고? 성결케 하라. 예배 준비를 하거라. 이 말을 들은 이새의 모든 아들들은 신이 나서 기분이 좋아서 아싸 뭐 이런 감탄사를 내면서 목욕을 하러 달려갔을 겁니다. 어쩌면 가족끼리 형제끼리 야, 나 무슨 옷 입지 무슨 옷 입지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떠들썩하게 방을 나가고 있었겠지요. 바로 그때에 이새가 누구를? 다윗을 불러 세웠습니다. 너와 아, 너 빼놓고 너의 형들과 나는 예배드리러 사무엘을 만나러 가겠지만 미안하지만 다윗 너는 늘 그랬던 것처럼 들에 나가서 양을 돌보고 소 꼴을 좀 먹이렴. 다윗이 그 말을 들었을 때 얼마나 아, 실망이 되었을까요? 그러면 이 다윗 말고는 양을 칠 사람이 없었느냐? 아닙니다. 예? 이후에 보면 이새가 다른 심부름을 할 때에, 다른 심부름을 시켰을 때에 다윗이 치던 양을 양 지키는 자에게 맡긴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새는, 아버지 이새는 충분히 양들을 다른 사람에게 맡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유는 잘 모르지만 다윗을 예배의 자리, 그 사무엘과 만나는 자리에서 다윗을 무시하고 업신여겨서 배제했던 겁니다. 다윗이 얼마나 섭섭했을까요? 용돈 받고 맛난 음식 먹는 설날인데, 야, 너는 이번 명절에 빠지거라 라고 했을 때 느꼈던 섭섭함을 아마도 다윗은 느꼈겠지요. 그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을 보면요, 사무엘이 이새에게 묻죠. 아니, 여기 일곱 아들 말고 다른 아들 없어요? 라고 할 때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새, 아버지 이새가 뭐라고 합니까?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여기서 이새는요, 다윗의 이름을 부르지 않아요. 뭐라고 불러요? 막내라고 불러요. 유진 피터슨이라고 하는 학자는 여기서 사용된 카톤, 막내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카톤을 왜 사용했을까? 아, 다윗을 업신여기고 무시했기 때문에 이 표현을 사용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여기서 사용된 카톤은 작다, 보잘것없다, 어리다, 약하다, 뭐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굳이 이 표현을 씀으로써 아유, 막내를 신경 쓰지 마세요 라고 하는 의미를, 그 뉘앙스를 전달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뭐라고요? 에? 양을 친다라고 하는데 이 원어로 보면은 양들 속에서 목양을 하고 있어요. 양들 속에서 이제 볼일을 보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다윗의 자리는 이 자리가 아니라 양들과 함께 있는 자리, 양들과 뒹구는 것이 야, 다윗의 자리입니다. 다윗이 있어야 할 마땅한 곳, 양들 틈입니다. 걔 성결케도 못했고 여기까지 오려면 복잡하고 번잡하고 아이고 그저 뭐 데려옵니까? 라고 하는 뉘앙스가 담겨 있어요. 여기서 더 슬픈 것, 이번 한 번만 이새가 다윗을 그렇게 홀대했을까? 아니죠. 늘 일상적으로 평소에도 그랬다라고 하는 것이 느껴지고요. 더 슬픈 건 뭐예요? 아버지만 그렇게 했느냐? 엄마나 형제들의 암묵적인 동의가 있었기 때문에 그랬을 것이라는 점, 다윗의 입장에서는 섭섭하고 섭섭했겠죠. 왜 나는 이렇게 굳은 일을 해야 돼? 왜 아버지는 나를 사랑하지 않으시고 인정하지 않으실까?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coughs> 가족들은요, 다윗을 홀대하고 무시하고 그 좋은 자리에서 배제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다윗을 챙겨주셨습니다. 다윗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챙겨주셨느냐? 그것이 오늘 본문에 사무엘의 말한 것에서 드러납니다. 그가 오기 전까지 우리가 앉지 아니하게 했노라. 다윗이 안 오면 누구도 앉지 말고 서서 기다려! 라고 했던 거죠. 하나님은요, 다윗을 무시했던 모든 가족들이 자리에도 앉지 못하게, 예배도 드리지 못하게, 음식도 먹지 못하게 스톱! 해놓고 눈을 껌뻑껌뻑하면서 벌, 벌 서듯이 꼼짝없이 다윗을 기다리도록 하셨으니 하나님께서 뭐 하셨어요? 다윗을 챙겨주셨습니다. 마치 그동안 너희가 다윗을 무시한 것에 대한 벌이라도 세우는 것처럼 눈을 껌뻑이며 다윗이 오기까지 그들이 아무것도 못하도록 서 있도록 하셨던 거죠. 하나님은 바로 그런 일을 하시는 분이죠. 얼마나 통쾌합니까? 다윗을 무시했던 형들과 아버지는 다윗을 꼼짝없이 다윗이 오기까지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윗이 내가 오기까지 아무도 밥도 먹지 못하고 예배도 드리지 못하고 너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다 라고 하는 소식을 들었을 때 놀래가지고 막 달려갔겠죠. 막 달려가서 사무엘과 동네 장로들과 형들이 있는 그 집에 문을 벌컥 열고 들어갔을 때 저는요, 다윗의 눈에 눈물이 왈칵 쏟아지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큰 감동과 감격이 있지 않았을까. 왜요? 다윗이 오기 전까지 단 한 사람도 자리에 앉지 아니하였고 단 한 모금의 물도 먹지 아니하였고 예배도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누구 때문에? 나 다윗 때문에. 에? 내가 도착해서야 사람들이 자리에 앉았고, 내가 도착해서야 제사가 시작되었고, 내가 도착해서야 음식이 상위에 올라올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 장면이 시편 이십삼 편 오 절과 관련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뭐라고요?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가족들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무시당하는 다윗을 부르시고 그에게 밥상을 베풀어 주시고 그 앞에서 머리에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성경은요, 바로 이날 기름 부음을 받은 날로부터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었다. 누가요? 다윗이. 아마도 다윗의 인생에서 나 한 사람을 위해서 모든 사람이 기다렸던, 정확하게는 하나님께서 그, 어, 나를 무시했던 그 모든 사람들이 꼼짝 못하고 하나님에 의해서 나를 기다리고 나를 대접해야만 했었던 바로 그 날의 기억이 다윗의 인생에, 다윗의 마음에, 다윗의 기억에 이정표가 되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 내가 사람한테 무시당하고 아버지한테 인정을 못 받고 형들이 나를 깔본다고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께만 잘 보이면 하나님께서 내 밥상을 챙겨주신다. 나를 높여주신다. 나에게 기름 부어주신다. 나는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잘 보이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다. 이 신념이 가장 이 일을 통해서 아주 그냥 박힌 돌과 같이, 그러니까 박힌 못과 같이 그 마음에 아로 새겨진 것은 아닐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섭섭함이 있고 어떤 아, 사람들에게 무시를 당하고, 어, 때로는 나는 참 노력하고 열심히 했음에도 사람들의 비웃음을 받거나 그러한 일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분입니까? 사람들이 어찌하든지 내가 받을 밥상을 아무도 빼앗지 못하도록 하시고 그 밥상을 끝까지 챙겨주시는 분임을 오늘 다윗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섭섭하고 억울한 마음이 들 때 챙겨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늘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우리 예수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